넴능, 넴능. 오, 맛있는 거. 응원, 응원. 이야. 넴능에 들어가는 고기 이렇게 구워요. 숯불에. <clears throat> 엄청 맛있어요. 맛있는 거, 맛있는 거. 와우. 이곳의 이름은 넴능입니다. 넴능. 넴능입니다. 이게 잘랐나, 절반? 어, 잘랐구나. 여기다가 땅콩 소스에 찍어 먹는 건데 엄청 맛있습니다. 이 집 유명해가지고 왔는데 지금 세 시 십 분인데 일 층, 이 층 풀 가득입니다, 손님. 진짜 이 집 소문난 집이라 가지고 엄청 깔끔하고 맛있대요. 야채도 깔끔하게 나왔네요. 지금 바깥에는 소낙비가 내려가지고 비를 다 맞고 이 넴능 먹겠다고 지금 와서 맥주 한 병, 넴능 먹습니다. 이 무랑 당근이랑 전부 다 이거 절여 놓는 거.
네, 네.
어, 이거 좀, 이거 내 거예요.
아, 싸신 거예요?
<laughs> 예. 요렇게 다 넣고 요렇게 어, 저거 아까 저 고기를 어, 구워, 저 불에다 직화로 굽습니다. 구워가지고 그걸 절반 잘라서 요렇게 얹고 땅콩 소스랑 이렇게 말아서 라이스 페이퍼에다가 말아서 요렇게 먹는 요리입니다. 십삼만 팔천 원 나왔거든요. 그러니까 칠천 원입니다. 지금 맥주 한 병하고 그거 냉, 넴능 배 터지도록 둘이 먹고 지금 칠천 원 나왔거든요. 한국 같으면 한 사만 원 나왔을 것 같다. 정말 싸죠? 너무 맛있게 잘 먹었네. 여기 숯불에 여기다 넴능 구워주는 숯불입니다. 비가 와가지고 여기서 몸 녹이고 있습니다. 모닥불처럼.